자, 한국인의 오십 퍼센트가 무좀으로 고생을 하고 있고요. 이 스트레스나 불면증으로 잠을 푹 자지 못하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. 자, 오늘은 이 지긋지긋한 무좀을 극복하고 아, 숙면에 매우 효과적인 족욕법에 대한 저의 경험을 아, 실습 중심으로 공유하려고 합니다. 자, 하루 종일 온몸을 지탱하면서 혹사당하는 발은 신체 중에서 가장 피로를 빨리 느낀다고 하는데요. 이 발의 신경은 심장, 위, 간, 신장, 소장, 대장 등 우리 몸의 오장육부와 뇌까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발 건강은 대단히 중요합니다. 자, 퇴근 후에 많이 피곤하실 텐데요. 이 저처럼 퇴근 후 화장실에서 세면을 하면서 이 따스한 물에 족욕을 해보세요. 자, 곧바로 이 발바닥이 시원함을 느낄 수 있고요. 마음도 개운하고 이 정신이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아, 저는 족욕을 통해서 무좀 극복은 물론이고 퇴근 후의 피로감을 단번에 날려버릴 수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 오늘은 족욕의 효과나 방법을 저의 경험에 바탕을 둔 실습 영상을 통해서 이 발 건강관리의 노하우를 공유하려고 합니다. 자, 보시기 전에 구독과 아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영상과 메시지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아, 저의 실습 영상을 보여드리기 전에 우선 제가 경험하고 있는 너무 좋은 족욕의 세 가지 긍정적 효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영화 배우 겸 감독인 하정우 씨 역시 예, 과거 한 매체와 인터뷰에서 예, 족욕을 매일 하니까 진짜 인생이 달라진다라고 하면서 이 족욕의 효능을 인정한 바가 있습니다. 이 족욕의 중요한 효과가 많지만 그 중에서 딱 세 가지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아, 정말 당장 오늘부터라도 족욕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동기부여가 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 자, 첫째로 이 발 냄새를 없애주고 무좀을 없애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. 아, 특히 이 무좀이 심한 분들에게는 발의 혈액순환 촉진으로 이 발가락이나 발바닥의 내성이 강해져서 이 족욕을 꾸준히 하시면서 이 무좀약을 함께 바르면 이 무좀균 퇴치에 매우 효과적입니다. 아, 저도 십 년 이상 무좀이 심해서 이 발가락 양말을 신는다든지 이 발가락 사이에 휴지를 뭐 싸매고 다닌다든지 했지만 이 별 효과가 없더라고요. 자, 그런데 아, 족욕을 매일 꾸준히 한 이후부터는 이 발 건강도 좋아지고 이 발의 각질도 제거되고요. 아, 특히 무좀까지 극복하게 되었답니다. 자, 두 번째로 이 퇴근 후 컨디션 회복에 최고입니다. 아, 따스한 물로 혈관이 확장돼서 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서 발바닥은 물론이고 이 하체의 혈액이 잘 순환되기 때문에 부종도 가라앉고, 아, 특히 아, 퇴근 후 피곤한 몸이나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족욕이 자, 매우 매우 효과적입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퇴근 후 거의 매일 족욕을 하고 있는데요. 너무 좋습니다. 다음 세 번째로 아, 불면증이나 숙면에 매우 좋습니다.
아, 따스한 물에 발을 담그면 이 말초신경이 자극을 받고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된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긴장이 이완되고 이 혈액순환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 편한 마음으로 잠을 푹 잘 수도 있어서 참 좋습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제가 실천하고 있는 이 단순하지만 효과 만점의 족욕 방법을 실습 영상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온도계는 일만 원 정도 이내만 살 수 있고요. 아, 삼십팔 도에서 사십이 도의 물, 그러니까 이 따스한 물과 좀 뜨거운 물 사이 정도인 약간 뜨거울 정도의 물을 받아서 이 두 발을 담급니다. 자, 물의 양은 복사뼈가 아, 잠길 정도면 적당하고요. 좀 깊은 세숫대야를 이용하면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이 적당한 족욕 시간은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이면 좋고, 너무 길게 하면 도리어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다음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족욕하는 구체적인 방법인데요. 아, 제가 실제 실천하는 방법을 아, 실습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귀찮다고 발을 담그고 아, 족욕을 바로 끝내지 마시고요. 이, 삼 분 정도는 마음을 딱 먹고요. 자, 한쪽 발바닥으로 이 다른 발의 발가락을 비비거나 이 자극을 주는 것도 혈액순환에 매우 좋습니다. 발가락끼리 마사지 하듯이 서로 이렇게 접촉시켜도 주고요. 또한 발 뒤꿈치와 다른 발, 발의 이 발바닥 중간에 움푹 파인 부분인 용천 부분을 부딪히고 눌러주면서 마사지 해주어도 참 좋습니다. 자, 뒤꿈치끼리도 마사지 하듯이 서로 이렇게 접촉시켜 주고요. 아무튼 발의 모든 부분을 서로, 서로 어루만져 주고 마사지 하듯이 접촉시켜 주는 것이 가장 족욕의 중요한 방법입니다. 자, 네 번째로 족욕 후 저는 무좀이 다 나았기 때문에 바셀이나 보습크림을 바르지만 무좀이 있는 분들은 바로 무좀약을 바르시면 됩니다. 아, 저는 아침에 출근 전, 퇴근 후에 세면 시 십 분 정도 거의 매일 족욕을 하니까 하루를 아침에 개운하게 시작할 수 있어서 좋고요. 예, 저녁엔 하루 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다 풀어버릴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자, 여름에는 뜨거운 물에 족욕하는 것이 부담이 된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원래 발바닥은 여름이든 겨울이든 이 뜨거운 물을 담그는 것을 좋아합니다. 자, 왜냐하면 이 발바닥은 발바닥의 혈액순환 촉진을 통해서 하루 종일 발바닥에 쌓인 발의 피로를 풀어주기 때문이지요. 자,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보통 사람들이 꼭 실천을 통해서 무좀도 없애고 컨디션도 조절하고 잠도 푹 잘 수 있는 이 족욕 습관의 놀라운 효과를 느껴보시길 정말 강추드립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하고 새로운 주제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자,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
아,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언제든 생산적이고 행복한 소통을 하길 바랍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